일단 오늘 해볼 게임은 megabonk. megabonk 요거 요즘 유튜브랑 뭐 이렇게 라이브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한테서 되게 핫하더라고요. 물론 살짝 조금 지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엄청 재밌어 보이고, 일단 한국어 지원되고요. 보면 언어가 굉장히 많고요. 뭐 설정, 뭐 이런 기본적인 설정들이 있는데 일단 그냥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캐릭터가 이렇게 지금 두 개가 열려 있는데 나머지 것들은 뭐 특정한 루트를 통해서 해금을 하는 형식인가 봐요. 그리고 캐릭터마다 이렇게 특성이 있는데 저는 서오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티어는 점점 해금하는 식인가 봐요. 자, 가보자. 2. 아, 돈이 있어야 이렇게 열리나봐요. 대화. 아, 이것도 사는 거네요. 일단 뭐 할 수 있는 거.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서 뭐 이쯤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점프, 스페이스바는 점프고요. 이렇게 공격은 다 자동으로 되네요. 이거 한 손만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번개 집중을 하겠습니다. Left control, slide. 아, 검을 타고 이동을 하네요. 일단 돈을 좀 땡길게요. 저 좀 째는 스타일이라. 열어봅시다. 이렇게 등급이 랜덤으로 일단 나오네. 등급이. 총알 깨기. 일단 째. 뒤지게 째. 이거는 돈 좀만 더 모아서 저거 장갑을 살게요. 장갑 살게요. 얘는 뭐지? 안 좋은 건가? 네, 성소 근처에 오래 머무니까 성소가 자동으로 충전되면서 저한테 보상을 주네요. 일단 돈 벌게요, 돈. 아, 무조건 째. 난 부자가 될 거야. 아, 저기 오른쪽에 있구나.
오! 어우, 뭐 좋죠. 확실히 이게 검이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 자동으로 근처에 있는 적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적을 공격하려면 조금 위험해져야 돼요. 위험해져. 확실히 이게 초반이라 그런지 어려운 건 전혀 없어요. 오! 오호! 아, 일단 지금은 이게 너무 쉬워요. 물론 초반부긴 하지만 몹수는 많기는 한데 뭔가 이렇다 할 위기는 딱히 찾아오지 않네요. 일단 제가 한 5분 했나? 5분에서 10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일단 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공격한다는 게 너무 그래. 씹구려요 지금. 낙댐이 있나? 아, 낙댐이 있네요. 낙댐이. 그 위에 저 시간은 뭐지? 시간 안에 클리어해야 되나? 저 <laughs> 방금 봤는데 여기 가운데 여기 시간 1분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게 점점 줄던데? 잠시만. 어우! 일단 저기 시간 다 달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기다려봅시다. 아니 이게 막 부딪혀도 죽지를 않으니까 일단 위기감이 없어 게임이 지금. 물론 시간이 좀 지나면 더 어려워지겠죠? 오, 시간이 지나니까 최후의 벌떼가 온다는. 아니 이게 뭐 되어도 죽지를 않으니까. 어우 잠시만. <laughs> 잠시만. 죽긴 하는구나. 아, 이 벌떼가 계속 뭔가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시간이 지나면. 오시요. 우와 우와. <coughs> 시간 안에 깨야 되나 본데? 오. 아, 이렇게 돈을, 코인을 모아서 이렇게 제가 해금시킨 아이템만 아까 거기 상자들에서 나오나봐요. 이번엔 역으로 한번 해봅시다. 이게 뭔가 계속 몬스터를 잡는다고 클리어가 되는 게임이 아니네. 그냥 후딱후딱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일단 빨리 강해집시다 조금. 아니 근데 저 동물 뭐냐고. <laughs> 아니 체력이 8000인데 8000? 치명타. 체력은 시간이 지나면서 차는 건가? 체력이 일씩 차기는 하네요. <clears throat> 똑바로 한번 해볼게요. 방금 시작부터 뭔가 이 판도라의 상자를 건드려가지고 이제 감 잡았으니까. 씨부레. 집중해서 가자, 집중해서. 체력이 만이네요, 만. 아니 이게 한 방 한 방이 아프네요, <laughs> 생각보다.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오 엄마야. 아, 죽어도 이렇게 1tier가 클리어가 되는구나. 자, 어디 가자. 타임 스탑. 일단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 3D 멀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 친구도 막 배그하다가 막 토하고 이랬었는데, 그 3D 멀미 있으신 분들은 조금 어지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뭐 멀미 없는 사람들은 가라 양철 로봇! 그 개꿀이죠? 그래서 레전더리 성수 나왔죠. 레전더리.
추가 점프? 호호호호. 이 정도면 보스도 머리 그냥 뛰어넘겠는데? 완전 피리 지대로 불고 있는데, 피리? 아니, 여러분들 이거 사람들이 이 게임이 재밌어하는 이유를 드디어 알 것 같아요. 사실 그 전까지는 제가 딱히 흥미를 못 느꼈거든요. 이게 뭔가 조금 잘 풀리고 살만하니까 게임이 진짜 재밌네. 오호호. <laughs> 아야야, 이거 낙댐만, 아, 이거 낙댐도 사실 그냥 흡혈하면 그만인데? 아, 이게 아이템 따로 되는구나. 우후. 와, 진짜 많이 들어온다. <laughs> 와. 와. 와, 이 맛이구나. 와, 이게 진짜 개 재밌어요, 이거. 그냥 시원시원하게 너무 좋은데. 일단 스트레스가 풀려, 스트레스가. 그만합시다. 이거 보스 공격도 그냥 점프하면 안 맞겠는데? 안 맞는데? 우후. 뭐 폭탄도 한번 트자주고. 아, 이거 그냥 점프 뛰면 안 죽는데요? 점프 뛰면? 우후. 느낌표가 생겼는데, 느낌표? 아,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는 거구나. 평소에 직장 생활하면서 받은 스트레스 이거 진짜 다 날릴 수 있습니다. 한 30분 하면 다 싹 날려, 싹. 그리고 이거 미니맵에 이런 아이템들도 다 표시되는 게 진짜 너무 친절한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일단 HP는. 와, 그냥 공기면 한 방에 가는구나. 와. 우와. 우와. <laughs> 나를 따르라. 우와. 와. 미쳤다. 으아, 살려줘.
왜 안 죽죠 근데? 와, 와, 미쳤다. 와, 인정. 님들 이거 진짜 개재밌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미쳤다. 와, 퀘스트 진짜 진짜 많이 깼어요. 진짜 잠금, 해금 오지게 많이 하고 지금 진짜 재밌습니다. 님들 이거 추천하겠습니다. 오늘은 게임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제 첫 영상인데 뭔가 아직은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혼자 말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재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점점 더 재밌게 제가 평소에 말하듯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